더원 이엔씨와의 관계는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십사 년 긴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원이 나오는데 노무 업무를 잘 깨끗하게 처리해주고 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노무법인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정도에 근무하는 정정조 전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으로부터 삼십구 년 전에 설립이 됐습니다. 기계설비를 시작으로 했는데 현재는 건축과 토목, 기계설비를 포함해서 설계, 티에이비, 성능 점검업 이런 다양한 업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건물로서는 여러분이 잘 아는 롯데 제이월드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이렇게 있고, 현재 국내뿐 아니라 해외 베트남이라든지 인도, 캄보디아, 미국, 최근에는 캐나다까지 이렇게 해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 회사에 온 지가 이십사 년째입니다. 꽤 오래됐습니다. 아, 초기에는 안전 분야를 전문적으로 담당을 했습니다. 현재는 안전 분야가 더욱 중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부서를 만들어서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 총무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와 더원 이엔씨와의 관계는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이상일 회장님께서 우리 그 더원 이엔씨 대표 이사님과 인연을 맺어서 협회의 노무관리를 이렇게 맡아주셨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저희 회사와 인연을 맺게 된 거죠. 우선 첫 번째는 일 년에 한 번씩 산재고용보험 신고를 합니다. 일괄 신고를 하거든요. 건설은. 결산이 나오고 회계감사 끝난 다음에 모든 서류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걸 저희가 더원 이엔씨에 넘겨주면 작업을 해가지고 처리를 해주시거든요. 굉장히 시간이 촉박함에도 불구하고 노무사님들이 일시 단결해가지고 어, 잘 처리를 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근로기준법이 매년 바뀌어요. 근로기준법이 바뀌면은 저희 취업규칙도 바꿔야 하거든요. 근로기준법 바뀐 거에 따라서 취업규칙을 항상 우리 더원 이엔씨에서 바꾸어주고, 세 번째는 저희가 한 육십 개 현장이 지금 됩니다. 그리고 근로자들이 한 평균 일일 천오백 명 정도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인원이 나오는데 노무 업무를 모두 더원 이엔씨가 다 맡아서 잘 깨끗하게 처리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원 이엔씨의 장점이라면 다른 노무법인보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 하나 하고, 삼십사 년 긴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풍부한 스펙을 쌓았을 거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 그 이덕조 노무사님은 노무와 관련된 어, 귀한 책들을 네 권이나 집필한 걸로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하나 가져왔는데, 어, 이것도 저, 저희가 어, 교육도 받고 현장 소장들한테 오십 권을 구매를 해서 배포를 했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한 권 낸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네 권까지 냈기 때문에 그만큼 노무 업무에 대해서, 어, 베테랑이지 않겠나, 믿고 맡길 수 있는 노무법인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다 적어봐야겠죠. 그렇지만은 저희가 건설사의 건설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우선 건설업을 수행하는 회사들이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회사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일 처리를 지금까지 제가 지켜볼 때 깔끔하게 잘 해주시기 때문에 정확하고 명확하게 신속하게 또 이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